안녕하십니까, 이근찬입니다. 자, 이근찬 TV 두 번째 여러분들께 오늘은 알라스카 이야기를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알라스카 요즘 여행 많이 간다고 미주 전 지역에 코로나19로 답답하게 집에만 계셨던 분들이 어디를 제일 여행 가고 싶습니까? 미주 지역에서 이렇게 이제 질문이 나왔었어요. 그랬더니 알라스카를 제일 많이 선호하는 거로 알고 있더라고요. 자, 그렇게 나왔는데 저도 사실은 얼마 전에 알라스카를 다녀왔습니다. 6월 중순쯤에 다녀왔는데 알라스카는 6, 7, 8, 9, 9월 초까지가 아주 그 전성기지요. 많은 분들이 낚시도 타고 낚시도 하시면서 낚싯배 타고, 낚시 타고가 아니라 낚싯배를 타고 배를 타고 나가서 이제 낚시를 하는데, 이 낚시할 때에도 여러 가지 라이센스를 또 따서 나가야 되고, 물론 복잡하지만 한번 알라스카 다녀오신 분들은 공기가 좋고 또 영토가 넓잖아요. 넓고 그러다 보니까 알라스카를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이야, 이번에 가니까 호텔비가 자그마치 550불까지 받는 곳이 있어요. 그만큼 많은 인구가 알라스카에 들어오셨다는 얘기가 되겠지요. 저는 우리 친구가 거기 있어서 친구 집에, 지인 집에서 생활을 했지만 그만큼 알라스카가 가격이 비쌉니다. 자, 그럼 우리가 알라스카를 가려면은 첫 번째로 기본적으로 알아야 돼요. 뭐를 알아야 되느냐. 자, 이 알라스카는 어떻게 해서 생겼느냐, 그게 궁금하죠. 덴마크 탐험가, 뭐 다들 아실 거예요. 요즘에는 뭐 워낙 SNS가 발달이 돼서 다들 나와 있기 때문에 덴마크 탐험가 비터스 벨링이 이끄는 그런 러시아 선원들이 1741년 알라스카 그 본토를 발견할 때까지 초기 알라스카 정착민들의 생활은 그 수천 년간 변한 것이 없었대요. 그렇죠. 뭐 러시아의 뒤를 이어 곧 뭐 영국도 들어왔고, 스페인, 그리고 미국의 탐험가가 왔지만 바다 이렇게 보면 수달 뭐 이런 거, 그리고 다른 동물 뭐 모피를 거래하고 자신의 문화를 주입시키려고 하는 것들, 또는 알래스카에 대한 강력한 영향력을 뭐 좀 행사를 해봐야 되는 거 아니냐 하면서 이제 러시아인들이 주로 이렇게 러시아 땅이었으니까요, 움직였겠죠. 그러나 모피 교역이 줄어듭니다. 당연히 줄어들면서 아름다운 것이지만 당시에 미개발 상태였던 그 알래스카에 대한 러시아인들의 관심이 점점 멀어져 가지요. 그런 상황에서 미국이 1867년 10월 러시아로부터 US 달러, 그러니까 미국 달러죠. 720만 불. 720만 불이면 도대체 얼마냐? 한국 돈으로 89억밖에 안 돼요. 89억. 그러니까 1제곱킬로미터당 5달러도 못 되는 그런 헐값으로 러시아로부터 알래스카를 사들이는 조약을 체결시킵니다. 일부 국민들은 그랬대요. 알래스카가 슈어드의 냉장고다. 슈어드의 바보짓이다. 아주 맹비난했죠. 그때 당시에. 1880년대에서부터 1890년대 사이에 그런데 말이죠. 이 알래스카에서 뭐가 발견이 되냐? 금이 발견이 됩니다. 금이 발견이 되면서 미 본토에서 많은 사람들이 금을 캐러 알래스카로 갑니다. 이게 이때부터 미국인들의 정착이 촉진이 되기 시작하죠. 1912년 의회의 인준을 받으면서 이제 알래스카가 주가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49번째 주 알래스카가 탄생이 되는 겁니다. 자, 알래스카에 그렇게 싼 값에 팔았는데 720만 불에 사들여서 사서 이 알래스카에서 그때는 뭐가 나올지 몰랐잖아요. 금 나오죠. 은 나오죠. 석유, 이 각종 자원과 금속들이 발견됩니다. 알래스카에서. 이야, 이 뭐 철광석만으로 당시의 기준으로 720만 달러의 몇 배나 되는 4천만 달러어치가 발견이 됐다니까 본전 뽑고도 남았죠. 그 대단한 곳 아닙니까? 알래스카에 매장된 철이 그 정도니까 다른 금속하고 다른 자원의 양이 그런 거를 좀 고려한다면 알래스카 매입은 사실상 매입이 아니라 재정 자원의 양을 고려한다면 알래스카 매입은 사실상 최고의 땅이 돼버린 거예요. 지금 가시는 분들은 뭐 연어 이렇게만 알고 계실 텐데요. 금도 나옵니다. 네. 엄청난 양의 석유가 매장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알래스카에서 오래 살면은 나라에서 네가 자고 있는 땅에서 석유가 나온다 하고 정부에서 돈도 준다는 거 아닙니까? 참 좋은 곳이에요, 알래스카. 공기가 참 좋습니다. 제2차 세계대전 중에서 일본의 적대적인 활동 때문에 알래스카 간선도로와 더불어 방어시설도 필요했죠. 알래스카는 1959년 1월 3일 미국의 49번째 주가 되면서 이제 도로도 아주 건설이 잘 돼 있고, 가보시면 알지만 주민이 그렇게 많이 사는 곳은 아니에요. 주민이 많이 사는 곳은 아니고 페어뱅크 지역에 한 15%, 남동부 팬핸들 지역에 한 13%가 살고, 2007년도에서 10년도 기준으로 이러고 봤을 때 알래스카 그 인구 밀도가 가장 낮은 그런 주가 바로 알래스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 개의 큰 도시가 있는데 제일 큰 도시가 앵커리지, 그 다음은 페어뱅크, 그 다음이 베로입니다.
약 75%의 주민이 미국 태생의 백인이지만 원주민은 전체 인구의 7분의 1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자, 알래스카 주에서 원주민들이 뭐 인디언들이 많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인디언 중에서는 아타바스카족이라는 부족이 있고요. 하이다족이 있고요. 그 다음에 틀링키족이 있고 침시안족이 있고, 이렇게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해야 되죠? 인디언들의 네 족을 이렇게 나눠서 활동을 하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려야 될까요? 제일 큰 도시는 앵커리지. 네, 그 다음이 이제 페어뱅크, 그 다음이 베로입니다. 약 75%의 주민이 미국 태생 백인입니다. 그리고 원주민은 전체 인구의 7분의 1에 불과하고요. 알래스카주의 원주민이 네 부족이 살고 있어요. 아타바스카족하고 하이다족, 그리고 틀링키족, 침시안족, 이렇게 네 부족이 살고 있습니다. 에스키모와 알류트족이 살고 있다, 뭐 이런 얘기인데, 사실은 에스키모족이 한 3만 한 4천 명이 가장 큰 인구 집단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이 이제 아메리칸 인디언, 그 다음으로 알레우트족. 물론 러시아인 후손들도 적지만 있다고 합니다. 네. 자, 이 알래스카를 그러면 우리는 관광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알래스카 관광을 해야 되는데 역사를 조금 알았으니까 관광하기에 재밌잖아요. 알래스카 하면은 뭐 많은 분들이, 어떤 분들은 어떻게 관광하면은 제일 관광을 잘할 수 있느냐, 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화면으로 보시면 알겠습니다만 제가 살짝 갔다 와서 그 알래스카 배를 타고 나가서 찍은 화면인데 살짝 한번 보실까요? 너무 장관이지 않습니까? 자, 6월 초에서 8월까지 참 그 이어지는 그 호수나 계곡 또는 바닷가 또는 고기잡이 배들이 잡아온 연어, 광어 여러 가지 종류들을 보면은 여러분들, 이야, 참 청정지역이거든요. 바다에 나가서 이 그물망이잖아요. 팥을, 이 팥이라고 그러거든요. 이 그물망 팥을 어마어마하게 깊은 곳에다가 던져놓고 그거를 끌어 한 일주일 정도 놔뒀다 끌어놓으면 그 안에 새우가 하나 가득 있습니다. 새우가 제 손바닥만한 이런 크기의 새우가 여기에서 파운드에 파는 거 보니까 상당히 비싼데, 이 한 마리를 그냥 그 자리 배 안에서 이렇게 까서 생새우를 초장에 이렇게 찍어서 먹으니까 달아요. 정말 맛있어요. 그런 관광도 좋습니다. 자, 이 브룩스 폭포 또는 카트마이 해안 쪽으로 이렇게 가다 보면요, 볼 게 너무너무 많아서, 그럼 관광을 할 때는 어떻게 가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냐? 여행사를 통해서 가는 방법이 있고요.
또는 요즘에 SNS가 너무 발달이 돼서 직접 개인이 찾아서 가는 게 너무 좋죠. 근데 요즘에 워낙 많은 분들이 관광을 하다 보니까 렌트카 값도 어마어마하게 올랐습니다. 호텔비도 올랐어요. 그럼 제일 안전한 방법은 무엇가 있을까요? 여러분께 그 이야기는 2탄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일 정보, 핫한 정보거든요. 그 정보 들으시면 그래, 나도 한번 개인적으로 알라스카를 한번 가봐야지, 이렇게 이야기하실 분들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은 그림 보시고요. 알라스카에 대한 어떤 쪽으로 갈 수 있는가 차근차근 보시면서 제2탄 이근찬 TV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